오늘의 아르바이트는 25톤 덤프차입니다. 자, 제가 지금 25톤 덤프차에서 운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차량은 25톤 덤프 차량입니다. 자, 여기 거울에 보이시는 이 차량이 바로 25톤 덤프차입니다. 이렇게 저는 석회석 광산에 와서 제가 지금 이렇게 덤프차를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제가 석회석을 가득 실었는데요. 이 석회석을 가득 싣고 <clears throat> 덤프를 하러 야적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한 차를 싣고 와서 일단 덮개부터 먼저 열겠습니다. 자, 덮개 오픈합니다. 자, 이렇게 보면 저쪽에 뒤쪽에 덮개가 있는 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거울로 보면 이렇게 <clears throat> 덮개를 다 열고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PTO 스위치를, 여기 PTO 스위치를 넣고요. 그 다음에 덤프를 위로 올리겠습니다. 자, 이러면 거울에 보이는 것처럼 덤프가 서서히 위로 올라가고 있죠. 자, 덤프가 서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덤프를 다 하면 덤프 스위치를 <clears throat> 해서 덤프를 내려줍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자, 요즘 이 차량들은요, 이렇게 다 auto예요. Auto로 이렇게 해서 D 드라이브, 그 다음에 R은 back이죠. 여기는 매뉴얼로 했을 때, auto로 했을 때 기어를 조절하는 레버입니다. 그리고 얘가 바로 parking brake예요. 자, parking을 풀었습니다. 그럼 터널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터널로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안전제일입니다. 안전제일. 자, 이렇게 터널에 들어왔어요. 아르바이트가 참 많고 많은데, 저는 이렇게 대형 덤프나 중장비, 예, 이런 아르바이트들을 가끔씩 이렇게 합니다. 이 터널에 들어가는 것은 석회석을 실어내기 위해서예요. 석회석 하면 시멘트를 만드는 원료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벽지라든가 등에 불 안 타게 하는 방염에 이런 석회석들이 쓰이기도 해요. 이렇게 저는 오늘은 터널 안에서 시멘트의 원료이자 많은 공업 소재로 사용되고 있는 석회석을 실어내기 위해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 터널의 길이가 지금 이렇게 들어가서 약 한 20분 정도 들어가고요. 나올 때 해서 왕복으로 이래저래 해서 약 한 30분에서 40분 정도의 거리를 제가 오늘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자, 이 터널 안에는 저렇게 많은 장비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끔씩은요, 이런 터널에 한 번씩 이렇게 들어와 보시는 것도 꽤 괜찮은 경험일 것 같아요. 저기 안쪽에 로다가 짐을 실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뒤로 밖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밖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터널에 들어오면 장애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주의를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이제 로다가 짐을 싣고 있어요. 이렇게 파쇄된 석회석을 차에다가 싣고.
석회석을 한 차를 실었고요. 저는 지금 이걸 싣고 외부로 다시 나가고 있습니다. 네, 언덕을 내려갈 때는 계속 사갱으로 아래쪽으로 내려갔는데요. 밖으로 나갈 때는 이렇게 승갱입니다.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귀촌이나 귀산촌을 해서 사시는데 이런 정도의 아르바이트는 흔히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예요. 이렇게 해서 도시에서 물론 이렇게 중장비를 덤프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귀촌이나 귀산촌을 해서 겨울에는 특히나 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흔하게 합니다. 이런 스킬이죠. <clears throat> 이런 면허, <clears throat> 대형 면허는 필수고요. 여기에는 이제 그 차량들이 영업용 차량들이 많죠. 그래서 이런 영업차를 운전할 수 있는 자격증까지, 화물 운송 자격증까지 취득을 해 놓으시면 이런 아르바이트를 하실 수가 있어요.
터널 안은 굉장히 지금 따뜻해요. 지금 약 한 15도 정도가 아마 될 겁니다. 그래서 바깥 보다가는 굉장히 따뜻하고요. 대형차 이 운전이 소형차 운전하고 뭐 별반 다를 게 없어요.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터널 실컷 보시죠? <laughs> 예. 여러분들 지나가시는 길에 이 터널로 들어가는 이 석회석 광산을 보시면 오늘 제가 여기서 일했던 걸 한번 기억해 주세요. 자, 저기 앞에는 이렇게 기계실들이 있어서 여기에다 공기도 주입해 주고요. 또한 여기에서 나오는 물들도 밖으로 배출하는 그런 장치들이 있습니다.
예, 제가 또 다른 한 차를 만났습니다. 아, 이제 차가운 바람이 느껴지기 시작하는데요. 예, 드디어 제가 터널 입구까지 왔네요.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갈 때부터 짐을 싣고 예, 여기까지 나오는까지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럼 저는 밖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